친구들 안녕하세요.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. 오늘은 문제 해결의 길잡이 페이지 이십구 쪽에 삼 번과 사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. 삼 번 오른쪽 사다리꼴의 넓이는 삼십과 오분의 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이 사다리꼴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네, 우리 친구들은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식을 충분히 알고 있지요? 자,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했을 때 넓이 삼십과 오분의 사가 얻어질 거고요. 그럼 나누기 이 하기 전의 값을 우리 친구들은 말할 수 있어요. 나누기 절반에서 삼십과 오분의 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것의 두 배를 써주면 되겠죠. 그럼 오 더하기 구 곱하기 네모는, 자, 두 배 할 때요. 이거 그냥 대분수 이 상태에서도 친구들 두 배, 두 배 할 수 있죠. 그럼 육십과 오분의 팔. 네, 대분수로, 가분수로 고치기 귀찮아서요. 선생님 그냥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가 더 빠르죠. 자, 그 다음 보세요. 이 두 사람을 곱해서 육십과 오분의 팔인데요. 그러면 이제는 네모에서, 네모를 구하려면 뒤에 있는 수에서 이것으로 나누면 된다는 생각이 드나요? 그럼 네모는 육십과 오분의 팔에서 오 더하기 구의 값, 네, 십사 이렇게 나누면 되죠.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이 나눗셈을 할 수 없을 거예요. 많이 어려울 거예요. 자, 선생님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. 가능한지. 자, 오분의 십이라는 분수가 있습니다. 그럼 오분의 십은요, 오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거죠? 열 개인 분수예요. 맞나요? 오분의 십은 오분의 일이 열 개 모인 수예요. 그런데 이것을 다섯 개로 나눠보려고 해요. 그러면 어떻게 나누면 될까요? 이 열 개인 것을 다섯 개로 나누면 십 나누기 오 해서 이, 두 개씩이겠죠. 그런데 이 두 개씩이라는 거는 오분의 일을 두 개씩 가져가는 게 되겠죠. 그러면 오분의 일이 두 개인 거, 오분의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것이 정확하게 이해됐다면 음, 한 개 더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음, 구분의 십이. 그럼 구분의 십이라는 분수는요, 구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거죠? 열두 개 있는 겁니다. 이번에는요, 구분의 십이를 세 개로 나눠볼 거예요. 세 개로. 그러면 이 열두 개 있는 것을 세 개로 나누면 되겠죠. 열두 개 있는 걸 세 개로 나누면 사라는 말이 나왔어요. 그럼 네 개씩 가져가면 된다는 뜻인데, 우리가 가져가는 것은 구분의 일을 네 개씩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구분의 사가 되겠습니다. 맞나요? 자, 그럼 여기 와서 우리 친구들 이제 계산해 볼 거예요.
자, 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야 되겠습니다. 곱하면 삼백이고요. 더하기 팔 하면 삼백팔. 네, 그러면 이것을 십사로 지금 나누겠대요. 그럼 오분의 삼백팔이라는 건 오분의 일이 삼백팔 개 있는 거니까요. 일단 우리는 삼백팔 나누기 십사를 해봐야 되겠어요. 그럼 이거 곱하기 이 하면 이십팔, 이렇게 했을 때 이십팔, 이, 이십팔 나누어 떨어져서 이십이가 나왔습니다. 근데 우리가 가져가는 이십이는 오분의 일이 이십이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오분의 일이 이십이인 거니까 답은 오분의 이십이가 되었습니다. 아직 우리 친구들이 이 분수의 나눗셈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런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고요. 혹시나 이제 앞에 과정을 미리 배운 친구들은 이렇게 계산하겠죠. 여기 오분의 삼백팔을요. 자, 나누기 십사라는 건 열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란 뜻이잖아요. 그래서 십사분의 일 이렇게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할 거고요. 여기서 똑같이 약분되어지겠죠. 이십이, 오분의 이십이 이렇게. 우리 친구들이 문제 해결의 길잡이 책을 풀어보면 알겠지만요. 사실은 어, 오 학년 이 학기라고 해서 딱 오 학년 이 학기까지 공부했다고 해서 풀 수 있는 책은 아니에요. 사실은 조금 더 앞과정이 공부되어 있으면 이 오 학년 이 학기 문제 해결의 길잡이 책을 풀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. 네, 대분수로 고치는 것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. 그럼 사와 오분의 이. 사 번 문제. 어떤 직사각형의 가로는 일 점 오 배로 늘리고 세로는 두 배로 늘렸더니 넓이가 처음보다 육십팔 점 사 제곱센티미터만큼 늘어났습니다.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몇 센치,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? 자, 선생님이 그림으로 그렸어요. 처음에 어떤 직사각형, 어떤 직사각형인지 모르는데 그냥 이 선생님 마음대로 이렇게 그려봤어요. 그래서 가로를 동그라미라고 표시했고요. 세로를 세모라고 표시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요. 가로는 일 점 오 배가 됐죠. 그것은 이 처음 거 기준 동그라미의 일 점 오 배니까요. 요렇게 했고 그림도 일 점 오 배에서 바꿔봤어요. 그럼 세로도 세모 기준으로 두 배 이렇게 그림 그렸을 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, 자, 처음 것보다 넓이, 지금 넓어진 넓이는 이쪽 부분에 해당하죠. 여기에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나와 있나요? 네, 이 빗금친 부분, 네, 육십팔 점 사가 된대요. 자, 순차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에서 처음에 직사각형 넓이를 세모라고 할 때 넓어진 직사각형의 넓이를 세모를 사용해서 나타내래요. 자, 처음 게 세모라면 이 나중 넓이는 뭐가 되나요? 세모보다 육십팔 점 사가 더 늘어난 세모 더하기 육십팔 점 사 이렇게 답이 되겠죠? 어렵지 않죠?
자, 그럼 이 번 넓어진 직사각형의 넓이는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냐고 물었어요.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, 원래는 숫자로 하면 좋은데요. 선생님 숫자로 하지 않고 그냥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 이 정도만 해도 우리 친구들 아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동그라미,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고요. 그럼 나중 것은 어떻게 되나요? 동그라미 곱하기 일 점 오 맞죠? 가로 곱하기 세로, 세모 곱하기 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를요, 순서를 바꿔서 선-, 선생님 써볼게요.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 곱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이. 그러면 여기는요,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 이것의 몇 배? 세 배라고도 쓸 수 있죠. 그러면 처음 것과 처음 직사각형과 이 넓어진 직사각형의 넓이를 비교하면 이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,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의 몇 배가 된 거죠? 네, 세 배가 된 거죠. 네, 답은 세 배입니다. 지금 두 번째 단계에서 세 배. 혹시나 일 점 오 곱하기 이 해서 세 배예요. 바로, 마-, 바로 말하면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가로 세로 직접 이렇게 세, 동그라미 세모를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보았어요. 그러면 삼 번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입니까? 네, 친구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보세요. 처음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세모였어요. 그리고 나중 넓이는요, 아까 이것보다 육십팔 점 사만큼 더 넓어졌다라고 우리가 일 번에서 구했죠? 그런데 이것은 몇 배라고 했죠? 이것은 이것의 세 배라고 얘기했어요. 맞나요? 그러면 선생님 또 수직선으로 그릴 건데요. 잘 보세요. 자, 수직선. 처음 세모는 이만큼. 그러면 이 친구는 몇 배라고 했죠? 세 배. 요렇게. 자, 그럼 이것을 밑에다가 그려볼게요. 얘와 얘 사이는 지금 세 배 관계입니다. 그럼 이거는 지금 세모만큼이었고요. 여기는 지금 세모 더하기 육십팔 점 사니까 그럼 이 한 도막은 세모잖아요. 그렇다는 건 이 두 도막이 바로 육십팔 점 사라는 거. 친구들 이해할 수 있을까요? 한 번 더 선생님 얘기해 볼게요. 지금 처음 넓이는 세모고요. 나중 거는 세모 더하기 육십팔 점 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처음 넓이는 세모고 나중 넓이는 이것의 몇 배라고 했냐면 세, 세 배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얘는 세모, 나중 거는 세모 더하기 육십팔 점 사. 그렇다라는 건 지금 선생님이 이 똑같 수직선으로 그릴 때는요, 이 한 도막, 한 도막, 한 도막 전부 똑같은 크기니까 여기도 세모, 여기도 세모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럼 육십팔 점 사는 세모가 몇 개 있는 것과 같은 거죠? 두 개. 네, 육십팔 점 사는 세모 두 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. 그러면 계산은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세모는 어떻게 하면 되겠죠? 육십팔 점 사 나누기 이. 오, 여기서 암산 친구들 가능한가요? 노, 나누어지기 쉽게 또 되어 있네요. 삼십사 점 이 로 계산이 끝났습니다.